영화 보고 있어가지고 괴물 소리가 딱 저거랑 비슷하게 나가지고.
지금 코, 코, 코.
괴물이래. 오, 오케이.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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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그 누구예요? <laughs>
엠오빠, 엠오빠.
엠님 말씀 없으시고.
갑자기 잠든다고요? <laughs>
저기, 저기
엠오빠는 그게 가능한 분이죠.
허리.
어.
갑자기 얘기 없어졌네.
우와.
지휘하다가.
자는 거야, 쟤.
음 중요할 때 주무셨다. <laughs>
이쪽.
야야야, 땅 보여, 땅, 땅.
뭐야, 나.
복부인 어디 갔어? 복부인 땅 잡아.
Here.
지금 제가
여기,
I'm here.
스트레인이라는 제가 지금 스트레인이라는 미드를 보는데 거기서 나오는 괴물이 딱 저런 소리 나요.
Old.
어디야? 가운데 어디야?
어 뭐야 어디야?
어디야, 어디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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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스트레인 스트레인저 띵스 보세요?
아이고. What the fuck이다 이거 어떡하냐.
여기도 아니다. 야, 여기도 아니야.
여기가 넓어요. 여기가 넓어요. 여기가 넓어요.
어짜. 맞아버렸다.
아이고.
여기.
버스.
지금 불지옥이네.
다섯 마리 다 오긴 했는데 어디요?
뭐야, 이거.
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오?
불지옥이야. 아 너무 멀어. 와 여기 땅이 땅이 왜 이래 진짜.
아니, 왜 이래?
<gasps> 세상에나.
음.
너무했네 저게.
야, 가만히 있어봐. 코 고는 소리 난다. 엠.
네 그니까요. <laughs>
낙타 소리 난다 또. 대박, 이거 나지?
야.
나지? <laughs>
<laughs>
귀여워.
녹음해, 녹음해. <laughs> 녹음.
녹화하고 있어.
<laughs>
제목을 뭘로 주실 거예요?
아니 저 형 오 분 전만 해도 얘기하고 있었잖아.
음, 음.
<laughs>
유비코의 잠이. <laughs>
제목을, 음. 재웅님 제목을 잘 지으니까 어떤,
오빠 지켜줘야 돼. <laughs> 퇴장시켜줘 누가.
음,
<laughs>
맞아. 일반 A로 넘어갈까?
그럴까요?
네,
뭐 일반 A로.
해 줘요.
네.
올라가시죠.
이번에